안녕하세요, 강부장입니다. 피디님,
네.
오늘 집 어때요?
완전 good입니다.
아, good이에요? 아, 외국 유학 갔다 온 거 아니에요? 영어도 잘하네요. 이야. 네, 오늘 제가 나온 곳 또 기가 막힌 view가 나오는 곳에 나왔는데요. 바로 신현동입니다. 네, 신현리에서 동으로 승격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부장에서 승진시켜 주세요. 빨간 벽돌집 그리고 그레이 벽돌집으로 두 채 두 채 해가지고 네 채가 있는데 지금 레드 벽돌집은 한 채가 이미 분양이 됐습니다. 아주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여기서 바로 뒷산 넘어가면 바로 율동공원. 네, 산책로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네, 기가 막히죠. 자, 그래서 오늘 보실 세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여기 단지, 지금 여기 도로가 폭이 8m예요. 그래서 차 한 바퀴 회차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 주차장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여러 가지 세대가 있지만 오늘 보실 세대 같은 경우에는 차를 두 대를 직렬로 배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 앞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 세대만 쓰는 세대이기 때문에 앞에 한 두 대 정도는 넉넉히 더 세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네, 주차장 모양은 이렇게 직렬 배치로 넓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저 뒤에 수전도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맞은편에 콘센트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네, 편안하게 세차하시고 네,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편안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직 좀 마감이 좀 덜 되고 좀 공사가 조금 남아가지고 그런 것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버헤드는 이제 곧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여기 또 빨간 우편함이 또 이렇게 건축주분이 센스 있게 이렇게 또 제작을 해주셨는데, 또 누르니까 또 여니까 구독, 좋아요가 또 있네요. 이야. 자, 그리고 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그레이톤의 철제 대문인데요. 아주 묵직하고, 네, 전혀 도둑이 들어올 수 없을 것 같고요. 네, 바닥 같은 경우에도 대리석으로 네, 튼튼하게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가시는 계단에 보시면요, 여기 또 조명이 달려 있어서 저녁에는 또 예쁘고 안전하게 네, 비춰질 겁니다.
이야, 웅장하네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벌써 이 건물의 포치 공간이 엄청 웅장하게 돼 있어요. 뭐 지금 건물도 멋있지만 포치 공간이 다른 데는 이렇게 살짝 포치를 해놓는데 여기는 또 와이드하게 해놓으니까 입구부터 그냥 아, 여기 진짜 저택이구나 라는 느낌이 납니다. 자, 왼쪽 공간 보시면요, 잔디마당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잔디마당이 양쪽으로 나뉘어 있는데 이쪽에 자, 와, 저는 안 들어가고 <laughs> 한번 카메라 한번 비춰주세요. 네. 자, 네. 네, 여기가 거의 뭐 한 5m, 4m 정도 되는 넓이에요. 그래서 이쪽 공간에도 제가 볼 때는 뭐 이렇게 텃밭 가꾸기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아니면 이렇게 야외 수영장 만들기도 참 괜찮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으로 보시면 이제 그 현무암 데크로 시공이 돼 있어 가지고 이쪽에는 또 그 합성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살짝 그 중정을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쁜 소나무 하나 싹 심으시면 저 안쪽 공창에서 아주 예쁘게 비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좌측편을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메인 잔디인데요. 잔디 정원인데 여기가 잔디가 엄청 넓진 않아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잔디가 정사각형으로 넓게 빠져 있진 않는데 집을 둘러싸서 삼면이 바다가 아니고 삼면이 잔디 정원이에요. 저쪽도 잔디 정원, 여기도 잔디 정원, 그리고 저쪽 맞은편까지 쭉 잔디 정원입니다. 네, 상당히 넉넉한 사이즈인데 지금 이렇게 공사를 아직 좀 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펜스 같은 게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데 요거는 이쁘게 시공을 쫙 해주실 거니까 감안하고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쪽 편 맞은편 쪽으로는 보시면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건물의 지붕인데 어떻게 보면 조금 보기 싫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진짜 좀 보기 싫다 하시면은 방부목 펜스를 높게 쳐주신다고 하니까 그런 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막 이렇게 너저분한 건물들이 밑에 막 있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좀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자, 한번 반대편으로 돌아보실게요. 자, 지금 뭐 잔디가 관리가 썩 잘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엄청 예쁘진 않은데 그래도 이 공간 같은 경우에도 좀 나무 식재 좀 하시고 잔디 좀 깎고 하면은 충분히 예쁘고 네, 괜찮은 잔디 정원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여기 바닥 같은 경우에도 현무암으로 깔끔하게 돼 있고요. 지금 방화문도 튼튼하게 블랙톤으로 시공이 돼 있고, 자, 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일단 전실도 지금 포세린 타일로 돼 있는데 미끄럽지도 않고요. 상당히 고급지게 돼 있고, 여기 신발 수납함 같은 경우에도 양쪽으로 10칸이 제작이 돼 있어서 충분히 넉넉하고 띄움 시공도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개형 중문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양개형 중문 같은 경우에도 블랙 프레임으로 네, 철제로 시공이 됐는데 아주 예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실내로 딱 들어오시면 네, 이쪽에는 이제 방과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이쪽 편에 이제 메인 거실과 다이닝 룸이 있는데 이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쭉 가시면 와, 여기 뭐 개방감이 뭐 엄청나네요. 이쪽으로 다이닝 룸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을 딱 보시면 와, 여기 뭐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와, 진짜 엄청 넓어요. 예, 거실이 진짜 뭐 거의 뭐 100평대 아파트에 온 느낌이에요. 피디님, 어때요?
네.
여기 어때요?
엄청 넓습니다.
엄청 넓죠? 와, 진짜 view가 앞에 조금 공사가 덜 돼서 살짝 조금 지저분한 곳이 살짝 살짝 있는데 요 공사가 다 끝나고 시공이 마무리가 되면 진짜 기가 막힌 곳이 될 겁니다. 그래서 미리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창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건 창호를 사용하셔가지고 네, 아주 튼튼하고 최고급 제품이고요. 위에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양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공간이 워낙 넓다 보니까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들어가고, 네, 실링팬 같은 경우에도 아주 대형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좌측편으로 알코올 난로, 네, 알코올 난로가 들어갈 예정이고, 네, 이쪽에도 인테리어 수납함이 네, 잘 돼 있고요. 이쪽이 이제 보니까 아트 월인데 뭐 TV 100인치까지는 무리 없이 네, 놓고 보실 수 있을 법한 공간이에요. 자, 그리고 뭐 아니면 아트 월을 반대편 쪽으로 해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이쪽 공간이 제가 볼 때는 소파를 놓으시면 더 좋거든요. view가 저쪽이나 저쪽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아트 월을 TV를 뭐 이쪽에 놓으시고 이쪽 저쪽에 소파를 놓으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겠다. 개인적인 취향인데, 네, 그건 들어오시는 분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역자로 양쪽으로 뻥 뚫려 있으니까 진짜 개방감이 미쳤습니다, 여기는. 자, 이쪽에도 픽스창이 하나 또 크게 나 있어서 야, 양쪽 면이 완전히 뻥 뚫렸네요. 자, 그리고 반대로 돌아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제가 볼 때 식탁 놓는 공간 같아요. 그래서 조명을 또 예쁜 제품을 시공을 해주셨고요. 식탁 뭐 한 8인용, 10인용까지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족이 많지 않으시고 뭐 두세 분 오시면은 굳이 식탁 안 놓으시고 넓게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바 테이블 놓으시고 여기가 워낙 넓기 때문에 이렇게 아일랜드 테이블이 워낙 넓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식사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칸스톤으로 돼 있고요. 상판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밀레 제품이 최고급 제품이 들어가 있고, 아마 이제 후드가 여기 장착이 돼서 아래쪽으로 해서 냄새가 빠지는, 네, 그런 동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상판에 지금 레지녹스 제품의, 네, 수전이 여기도 설치가 돼 있고요. 자, 뒤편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가, 자, 오, LG 제품. 어? 갑자기 불이 들어왔어요. 네. 자, 이야, 오, 피디님.
네.
이런 냉장고 보셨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저만 못 봤네요. 네, 야, 상당히 신기한 고급 제품입니다. 네, 노크하면, 네. 그리고 여기도 수납장이, 이야, 수납장이 아니고 김치 냉장고네요. 와, 진짜. 이런 집에 살면 김치 담고 싶어지겠네요. 네, 저는 김치 그냥 사 먹는데 쿠팡에서. 네. 자, 여기 수납장이 이렇게 넉넉하게 상부장에도 이렇게 상부장이 두 칸으로 나뉘어가지고, 와, 상부장 1, 상부장 2, 강부장, 네, <laughs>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또 미드웨이 공간이 비앙코 카라라 패턴으로 이쁘게 시공이 돼 있고요. 환기창 잘 돼 있고, 네, 여기도 레지녹스 수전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또, 네, 밀레 제품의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밀레 제품의 광파 오븐이 세팅이 돼 있고요. 와, 최고급으로만 여기는 세팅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수납장이, 네, 시스템 망장까지, 네, 설치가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아까 건물 좌측편에, 네, 잔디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이렇게 문이 하나 있어서, 네, 바로 잔디 정원으로 또 나가실 수 있고요. 뭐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이쪽으로 내놓으시면은 참 괜찮은 동선인 것 같아요. 자, 와, 이쪽 아래 공간에도 수납 공간이 엄청 많이 돼 있습니다. 네, 상당히 넉넉한 수납 공간이, 네, 구비가 돼 있고요. 네, 와, 진짜 뭐 접시 같은 거 아무리 많으신 분이라도, 네, 다, 네, 구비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여기 다용도실인데요. 지금 이렇게 미스트 처리가 된 철제 중문이 있어가지고 약간 다용도실이지만 프라이빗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다용도실이 참 예쁩니다. 딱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보일러실도 깔끔하게 막혀져 있고요. 여기에는 또 이렇게 지금 공간이 비어 있는 거 보니까 인덕션이 들어올 것 같고 수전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런 공간에 뭐 토스터기나 이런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도 환기창이 시원하게 잘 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하나 넉넉하게 크게 들어갈 수 있고요. 뭐 김치 냉장고 같은 거 낮은 거 이쪽에 하나 더 놓으실 수 있고, 이쪽 편에 보시면 또 CCTV가, 네, 도둑이 절대 접근을 못하도록 네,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네요. 네. 다용도실이 제 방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가는데 여기 중간중간 보시면 이렇게 데드 스페이스 없이 이렇게 전부 수납으로 다 공간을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또 픽스창을 시원하게 넣어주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중간에 딱 소나무 하나 딱 심으시면 이쁜 중정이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다가 뭐 야외 노천탕 같은 거 만드셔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맞은편으로 오시면 이쪽 맞은편에 네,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네, 공용 화장실이 보면은 또 블랙톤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블랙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럭셔리한 느낌이 나고요. 벽 같은 경우에도 타일도 블랙톤으로 돼 있고, 여기 또 물튐 방지 파티션이 야, 물 한 방울도 안 튀도록 자석으로 딱 시공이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수정이랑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자, 화장실이 아늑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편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 자, 방 사이즈는 뭐 안방 사이즈는 아니고요. 그래도 중간방 치고는 큰 편이에요. 그래서 층고도 상당히 높고요. 위에 또 에어컨 들어갈 예정이고, 위에 LED 조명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도 잔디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이건 창호가 크게 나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좋고요. 그리고 뭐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담배 태우러 나가시기도 참 좋은 네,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1층 공간은 다 봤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계단 같은 경우에도 원목으로 시공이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 중간에도 이렇게 픽스창, 환기창 시원하게 내주셔가지고 막힘이 없어요. 자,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네, 카메라 뒤편으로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왼편으로 세탁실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좌측에 있는 마스터룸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마스터룸으로 가는 공간에 우측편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또 픽스창, 환기창을 시원하게 내주셔가지고 집이 군데군데 개방감이 네, 쩌네요, 쩔어. 그리고 여기 이제 마스터룸 들어가는 문이 엄청 커요. 요렇게 이쪽 문이 열리고요. 그리고 이쪽 문도 버튼 누르면 열립니다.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 같은 것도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구조예요. 자, 이렇게 마스터룸으로 들어와.
갈게요. 네. 들어와 보시면, 와, 이야, 여기 너무 예쁘게 해놨네요. 네. 이쪽으로 지금, 와, 이건 창호를 너무 시원하게 내주셔가지고, 와, view 보세요. 미쳤습니다. 지금 저쪽에 해가 이제 떨어지고 있는데, 야, 조금만 더 있으면 노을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지금도 멋있는데, 네, 와, 지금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또 템바보드로 또 좀 디자인적인 느낌을 주셨고요. 이런 조명까지, 여기 건축주가 약간 디자이너랑 협업을 하신 건지 아니면 센스가 있으신 건지 위에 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자리가 이렇게 구비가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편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픽스창이 시원하게 돼 있어서, 네, view나, 네, 막힘 없는 공간이 기가 막힙니다. 자, 이쪽에 테라스 한번 살짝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와, 진짜 뭐 개방감이 미쳤네요. 와, view 한번 살짝 한번 봐주세요. 네. 와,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습니다. 네. 이야, 자, 또 이렇게 그 난간을 이렇게 강화유리로 해놓으니까 이 개방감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철제 펜스로 해놓는 것보다. 이야, 진짜 여기다 딱 테이블 놓고 커피 한잔 하면은 뭐, 스위스 뭐 저리 가라죠. 네. 자, 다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마스터룸 지나서 오시면요, 이쪽으로 이제, 네, 화장대가 이렇게 아마 이제 거울을 넣어 주실 거예요. 예쁜 거울을 넣어 주셔서, 네, 화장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쪽 뒤로는, 와, 이게 공간이 넓어가지고, 네, 여기 LG 스타일러가 또, 네, 대형 스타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 맞은편에 보시면, 네, 옷장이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조명까지 들어가서, 네, 깔끔하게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자, 이쪽 안쪽, <gasps> 우와, 여기 뭐 진짜 안에 들어갈수록 계속 나와요. 네, 여기도, 네, 옷 이렇게 엄청난 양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밑에 액세서리도 수납할 수 있고, 네, 뭐 진짜 의류 수납은 뭐 걱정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쭉 나오시면은 이제 이쪽이 마스터룸 화장실인데, 와, 여기 끝났네요. 끝났어. 여기서 이제 계약서에 사인하는 겁니다. 와, 여기 욕조가, 와, 욕조 싫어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피디님, 그쵸?
네.
와, 같이 샤워하실래요? 네, 여기 진짜 뭐 그 신혼부부가 애기 데리고 같이 4명이서 이렇게 막 샤워할 수 있을 정도로, 네, 넉넉한 공간인 것 같고, 네, 그리고 여기 또 창도 시원하게 나 있어서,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쪽에 맞은편에 보시면 거울도, 네, 여기 욕실 사이즈가 큰 만큼 거울 같은 경우에도 엄청 큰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 조명도 포인트로 잘 넣어주셨고, 이쪽도, 와, 안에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이쪽으로 이제 변기가 설치가 아메리칸 투어리스트, 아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세팅이 돼 있고, 네, 이쪽 왼쪽 편에 보시면은, 와, 약간 또 antique한 카페 느낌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샤워기를 이렇게 해놓은 건 아니고요. 지금 아직 공사 전이에요. 그래서 여기, 네, 샤워 시설을 또 이쁘게 해줄 겁니다. 네, 자, 이제 다시 다음 공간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와, 마스터룸이 너무 좋네요, 이 집은 진짜. 자, 이제 반대편 쪽으로 넘어가서, 자, 오른쪽에 있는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 방도 딱 보니까 거의 뭐 중간 방인데요. 뭐 사이즈가 뭐 킹 사이즈 침대 놓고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네, 이건 창호가 시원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 집 같은 경우는 개방감은 진짜 끝내주는 집입니다. 에어컨 잘 들어갈 거고요. 네, 조명 잘 들어가 있고, 자, 다음 공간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 이제 그 공용 화장실인데, 와, 여기도 너무 느낌이 있습니다. 네, 느낌 있는 화장실. 이렇게, 네, 지금 약간 엄청 다크한 그레이 톤의, 네, 테라조 타일로 와 해놓으니까, 야, 제가 가본 화장실 중에 진짜 세련됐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그런 짙은 그레이 톤의 테라조 타일과 블랙 톤으로 돼 있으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파티션이 잘 돼 있고요. 와, 수전도 블랙, 야, 수전이 블랙이니까 진짜 예쁘네요. 와, 너무 예뻐서 사용하기 싫을 정도예요. 자, 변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 우측편으로, 와, 세탁실이 있는데 세탁실이 또 어마어마하게 커요, 여기가. 네. 자, 오른쪽 편 먼저 보시면 이쪽에 이제 손빨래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네. 아, 너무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도 창호가 시원하게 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고, 또 이쪽 편에 공간이 넉넉하게 남아서 또 뭐 냉장고, 양문형 놓으셔도 2층에서 굳이 1층으로 안 내려가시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문이 있는데 여기 열면은 와, 수납 공간이 뭐 엄청납니다. 네, 와. 자, 여기다 뭘 놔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세제 같은 거 몇 칸만 놓으면 될 것 같은데, 뭐 진짜 수납 공간이 넘어서 뭘 놔야 되나 고민을 <laughs> 할 집이에요. 자, 이렇게 나오셔서 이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3층에 올라왔는데요. 지금 양쪽으로 테라스가 있는데, 옥상 테라스가 있는데 좌측부터 한번 가볼게요.
우와, 테라스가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네, 지금 와, 네, 테라스가 지금 뒤에 여기가 거의 뭐 산 꼭대기 정도예요. 그래서 이 뒤가 바로 율동공원인데 지금 사람들 저기 산책하는 소리가 들려요. 네, 들리고 이쪽 편 맞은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콘센트가 있어 가지고 네, 저녁에도 조명 같은 거 설치하실 수 있고 이렇게 수전도 있어서 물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강화유리로 펜스가 쫙 돼 있어서 이야, 뷰가 뭐 기가 막히네요. 네, 여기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에요. 자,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거보다 더 큰 테라스가 있어요. 반대편으로 가보실게요. 자, 이쪽으로 다시 들어와서, 자, 와, <laughs> 여기가 엄청나게 커요. 와, 여기는 거의 뭐 한 20평 될 것 같은 사이즈예요. 네. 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여기가 뭐 거의 뭐 진짜 남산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듯한 개방감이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뭐 방이 하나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한 10평 정도의 방을 크게 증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런 거 원하시면 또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와, 지금 뭐 노을이 질랑말랑 하는데요. 와, 이곳에서 사랑하는 사람 말고 피디님과 석양을. 피디님, 노을 어때요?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야, 네, 아우, 자, 오늘, 자, 신현동에 위치한 진짜 기가 막힌, 네, 뷰를 가진 집을 보셨는데요. 오늘 집의 장점, 이렇게 뒷산을 바로 넘어가면은, 네, 율동공원이 바로 5분 거리에 나오고요. 그리고 네 세대 같은 경우에 구조가 두 가지인데 오늘 보신 세대는 LDK 구조로 거실, 다이닝룸 분리가 아닌 일체형인데요. 이렇게 넓은 집 오랜만에 봤습니다. 그래서 나 뻥 뚫린 넓은 곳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하는 매물이고요. 저는 여러분의 집을 책임지는 집이 <laughs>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